자, 대표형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형 일 번. 자, 대표 일 번. 자, 겉넓이가, 겉넓이가 주어져 있네요. 겉넓이가 얼마냐 하면은 백구십육 파이 센티미터 제곱이다. 자, 이런 구에 이것이 겉넓이가 백구십육 파이 센티미터 제곱인 구의 부피를 구하라. 부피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죠. 자, 여러분 겉넓이 공식은 뭡니까? 사 파이 r 제곱이죠. 그것이 백구십육 파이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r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사 파이로 나누면 되겠죠. 그죠? 사 곱하기 파이로 백구십육 파이로 나누면, 자, 파이 파이는 약분되고요. 그죠? 자, 백구십육을 사로 나누면 얼마입니까? 자, 백구십육을 사로 나누면 사, 사, 십육, 삼십육이니까 얼마죠? 사, 구, 삼십육 이렇게 되죠. 얘는 얼마다? 사십구가 된다. 사십구는 아시다시피 칠, 칠이 사십구죠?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반지름이 얼마다? 칠이다. 즉, 겉넓이가 백구십육 파이 센티미터 제곱인 구의 반지름은 칠 센티미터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반지름, 아, 죄송합니다. 그 반지름 길이 구하는 건 아니죠. 반지름 구해. 자, 반지름 길이 구하니까 얼마다? 칠 센티미터 제곱입니다. 아, 칠 센티미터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구의 부피 구합시다. 그러면 구의 부피. 구의 부피는 얼마나 되나요? 얘는 삼분의 사 파이 r 삼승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단위는 센티미터 세제곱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세요. 알겠습니까? 자, 구하는 게 구의 부피가 아니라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거네요. 반지름 칠 센티미터. 겉넓이가 백구십육 파이 센티미터 제곱의 구의 반지름은 칠 센티미터다 하는 겁니다. 자, 답이 일 번이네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요. 두 번째 일 다시 일 번을 보겠습니다. 자, 일 다시 일 번. 자, 겉넓이가 백사십사 파이 센티미터 제곱인 구의 반지름의 길이는 뭐냐? 자, 겉넓이는 뭡니까? 사 파이 r 제곱이죠. 그죠? 사 파이 r 제곱의 넓이가 백사십사 파이 센티미터 제곱이다 라고 한다면 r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r 제곱 사 파이로 나누면 되겠죠. 그죠? 백사십사 파이.
자, 파이는 날아가고요. 자, 백사십사를 사로 나누면요. 삼, 사, 십이, 그죠? 이십사. 사, 육, 이, 이십사. 떨어지죠, 그죠? 다시 말해서 이 뭡니까? 삼십육이다. 자, 삼십육은 뭐죠? 육, 육이 삼십육, 육의 제곱이죠? 그럼 반지름 얼마입니까? 자, 겉넓이가, 겉넓이가 백사십사 파이인 구의 반지름은 육 센티미터다. 이렇게 된다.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겠네요. 자, 표현 바꾸기 일 다시 이 번 해보겠습니다. 자, 얘는요, 좀 복잡하게 해놨네요. 자, 얘가, 자, 이렇게 구가 있고, 반구가 있고요. 자, 반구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원뿔을 갖다 붙였네요. 원뿔, 원뿔. 이렇게 원뿔을 갖다 붙였다. 그리고 요 모선의 길이가 십이다 센티미터고요. 요 반지름은 육이다. 육 센티미터다. 자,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여기서요, 원뿔과 반구를 붙여서 만든 입체도형이다. 입체도형의 겉넓이를 구하라. 자, 여러분, 입체도형의 겉넓이는요, 지금 요 원뿔 옆면하고 요 구의 반구, 그죠? 겉넓이, 그죠? 요거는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요. 요건 안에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건 안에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래서 요거 겉넓이, 자, 원뿔, 원뿔의 겉넓이, 그 다음에 반구의 겉넓이, 알겠습니까? 그거를 우리가 겉넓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얘는 이거 안 들어가니까 얘는 구의 겉넓이, 반지름이 육인 구의 겉넓이는 얼마냐? 사 파이 알 제곱 이거였거든요. 그것에 얘는 반이죠. 이것이 바로 요 반구의 겉넓이에요. 자, 얘 요 원뿔 옆면, 자, 밑면은 여기는 쓰면 안 돼요. 이 반구일 때도 쓰시면 안 되고, 이 원뿔일 때 겉넓이는 우리가 원뿔일 때 겉넓이는 뭐였죠? 이것도 썼잖아요. 그죠? 이것도 하고 이거 겉넓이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얘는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겉넓이는 이쪽하고 이쪽하고만 하니까 요거의 구의 어, 겉넓이의 반, 반구 더하기 요거 둘러싸인 거 요거 해야 돼요. 이거만 더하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얘 한번 볼까요? 얘는 어떻게 된 거죠? 이렇게 자, 얘 펼치면 얘 펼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펼쳐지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펼쳐질 거예요. 자, 이런 부채꼴이 될 겁니다. 부채꼴이 될 건데 요것은 물론 십이고요. 모선이죠. 얘가 뭐라 뭐죠? 얘가? 얘가 뭡니까? 얘가 이 둘레죠. 그죠? 그렇죠? 이 파이야. 그러면 얼마죠? 얘가 반지름 육이니까 십이 파이가 됩니다. 요거의 길이가. 그렇죠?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자, 이게 십 센티미터고. 자, 그러면 이 부채꼴의 넓이가 바로 뭡니까? 원뿔 둘러싸인 도형의 표면이죠. 그죠? 겉넓이죠. 그죠? 맞죠? 그래서 옆넓이 얘기하는 거죠. 이것을 구하면 돼요. 자, 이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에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죠. 그죠? 십 곱하기 십이 파이. 자, 앞에 배운 게 자꾸 나와요. 이것은 여러분들 앞에 걸 정확하게 알면요, 뭐 이런 건 누워서 떡 먹기죠. 그죠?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자, 얘 계산해주면 날리니까 오 곱하기 십이, 육십 파이가 되겠죠. 그죠? 얘는 육십 파이를 더하면 이 입체 도형의 겉넓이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이거 약분하면 이가 되고요. 삼십육 곱하기 이는 칠십이 파이에다가 육십 파이를 더하게 되니까 백삼십이 파이, 단위는 넓이죠? 센티미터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일 다시 이 번 문제를 풀었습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부피 대표 유형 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유형 이 번. 자, 대표 이 번. 자, 겉넓이가, 겉넓이가, 자, 겉넓이가, 구의 겉넓이가, 겉넓이가 얼마냐면 삼백이십사 파이 센티미터 제곱이다. 구의 겉넓이가요. 자, 구의 겉넓이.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사 파이 알 제곱이 겉넓이죠, 그죠? 반지름이 알인 구의 겉넓이. 얘가 삼백이십사 파이거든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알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알제곱은 사 파이로 나누면 되겠죠? 사 파이로 나눈다. 뭐를? 삼백이십사 파이. 자, 그럼 파이 파이는 약분되고요. 그죠? 삼백이십사는 사로 나누면 팔, 삼십이, 사, 일, 사, 영, 팔십일이네요. 그죠? 팔십일이다. 자, 팔십일은 아시다시피 구의 제곱이죠. 그죠? 구의 제곱. 그래서 우리가 구의 겉넓이가 삼백이십사 파이라면 구의 반지름은 얼마입니까? 구다. 구 센티미터다. 알겠습니까? 자, 그때 구하는 게 뭡니까? 구의 부피를 구하는 거죠. 그죠? 구의 부피를 구하는. 자, 구의 부피는 얼마인가? 얘는 뭐죠? 삼분의 사. 반지름만 알면 해결되죠? 파이 알 삼승. 얼마죠? 구의 삼승이에요. 자, 계산해 볼까요? 구, 이거예요. 파이에. 자, 얘는 뭐죠? 구 곱하기 구의 제곱이죠? 구 곱하기 구의 제곱이 구의 삼승이잖아요. 왜냐면 지금 요거 약분하려고 그래요. 삼 되죠. 그죠? 그럼 얘 어떻게 됩니까? 얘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구, 구, 팔십일이죠. 이거 파이다. 자, 그럼 얘 계산해주면 얼마입니까? 십이 곱하기 팔십일이네요. 그죠? 계산 크네요. 일, 이, 팔이 십육, 자, 자, 이, 팔이 십육, 그렇죠? 자, 그러면 하나 올라갔죠? 그래서 팔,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계산 좀 해주세요. 이거는, 어, 팔, 구 되나요? 그죠? 구 되네요. 그죠? 이, 팔, 십육 하나 올라왔으니까 팔, 구, 그죠? 구백칠십이가 되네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구백칠십이 파이. 단위는 부피죠? 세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우리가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구백칠십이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다시 일 번. 자, 숫자 바꾸기를 해볼까요? 자, 숫자 바꾸기 이 다시 일 번. 자, 겉넓이가, 자, 구의 겉넓이가, 구의 겉넓이가, 겉넓이 얼마냐? 구의 겉넓이가 백 파이 센티미터 제곱이다. 이때 구의 부피가 얼마냐? 구의 부피가 얼마냐? 구의 부피가 얼마냐? 자, 구의 부피는 반지름만 하면 되죠. 그죠? 그죠? 구의 겉넓이 정보가 있습니다. 사 파이 알 제곱이 백 파이다. 자, 그러면 알 제곱은 사 파이로 나누면 되죠? 백 파이를 사 파이로 나눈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이십오 파이입니다. 이십오 어떤다? 파이는 약분되니까. 그죠? 그러면 이십오는 뭐죠? 오의 제곱이죠. 그죠? 그러면 R은 뭡니까? 오라는 거죠. 그죠? 단위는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자, 구의 부피를 구하는 거죠? 구의 부피는 뭡니까? 어떻게? 이거 보세요. 삼분의 사, 그렇죠? 파이 R 삼승. R이 여기서 오네요. 오의 삼승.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삼분의 사 곱하기 오의 삼승인데, 오의 삼승은요, 백이십오입니다. 알겠습니까? 백이십오. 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요 곱하면 오백이 되겠죠? 그죠? 삼분의 얘 곱하면 오백입니다. 오백 파이. 단위는 단위 센티미터 세제곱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다시 일 번까지 문제 풀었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자, 자, 이 다시 이 번. 자, 자, 그림이 뭐냐면요. 자, 이런 원기둥이 있어요. 이런 원기둥이 있는데, 자, 원기둥이 있어요. 이렇게. 자, 원기둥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요. 반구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반구가. 덮였어요, 있죠, 반구가. 이렇게 돼요. 자, 그런데 얘 반지름이 얼마냐면, 요 반지름이 삼이야. 삼 센티미터야. 자, 얘 높이가 얼마냐면 육 센티미터야.
알겠습니까? 이런 반구와 원기둥을 붙여서 만들었어요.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라. 여러분, 부피는요, 이 반구의 부피에다가 요 원기둥 부피를 더하면 되겠죠, 그죠? 반구의 부피에다가 원기둥 부피를 더하면 돼요. 자, 그러면 반구부터 구할까요? 얘는 자, 구의 부피는 반지름이 삼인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알 삼승이죠. 거기다가 반구니까 반이죠, 그죠? 이게 반구의 부피고요. 더하기. 자, 원기둥은 뭡니까? 얘 반지름이 삼이잖아요. 그죠? 밑면의 넓이 파이 알 제곱 구 파이죠. 그죠? 구 파이에다가 곱하기 높이 육이죠. 그죠? 육이다. 이러면 원기둥의 부피, 이거는 반구의 부피가 되겠죠. 자, 여기서 계산해 볼까요? 요거 하나 약분시키면 삼의 제곱이 되죠. 그죠? 세 개에서 하나 약분되면요. 그죠? 그러면 이는 약분되면 일이고 요거 하나 이 남죠. 그러면 이 곱하기 구죠. 삼이죠. 구죠. 그죠? 이 곱하기 구 파이는 십팔 파이가 되네요. 그죠? 더하기 육, 구, 오십사가 되나요? 오십사 파이가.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칠십이 파이가 되나요? 단위는 어떻게 해요? 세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그랬습니다.